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어서 말운론 계속하겠습니다. 말세제 초문 기하시 오미신삼. 말세 재앙이 있는데 첫 번째 문론이 그 어느 때냐? 오미신삼이다. 오. 뭐 갑오년이라고 보는데 갑오년 동학혁명이 일어났고 청일전쟁도 일어났고 그랬죠. 그 다음에 그 이듬해 되는 1894년, 1895년 을미사변이 일어납니다. 민비시해가 국모, 나라의 국모가 외놈들이 해가지고 시해를 당하는 사건이 벌어졌죠. 그때는 국모가 시해됐다는 것은 무지무지하게 큰 그 사건이잖아요. 그 말세가 들어가는 이제 징조가 그렇게 벌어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신병신년입니다. 병신년은 한나라의 임금이 아관파천 러시아의 공사관에 몸을 피신하는 겁니다. 이 창피하고 참 수치스러운 일이죠. 그때가 말세의 첫 번째 일어나는 것이다. 그 다음에 동국회생 사방기초 기문하시 서우어 3. 우리나라가 동국이 이제 회생을 한다. 그리고 이제 사방에 기초를 세우는데 그때는 언제냐? 서우어 세 번이다. 3이다. 서는 지조. 이건 소고 범위입니다. 이건 무자년. 무자년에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 회생이 돼가지고 해방 뒤에 이제 기초를 세우는 거죠. 무자년. 그 다음에 49년이 기축년이고, 그 다음에 경인년. 이때까지 이제 우리나라가 처음에 여러 가지 제도도 경비하고 뭐 손볼 것이 많잖아요. 그렇게 이제 기초를 세운다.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또 이제 바뀌어가지고 이조 지망 하대, 이조는 몇 대에 망하는가? 47 군왕이다. 47 28대 군왕이다. 아까도 지난 시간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조는 마지막 임금이 우리 교과서에서는 순종 임금인데 순종 임금이 27대입니다. 그럼 28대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순종 뒤에 우리가 배웠던 거는 말고 도적으로 볼 때는 이 시의 기운이 좀 남아 있어 가지고 이승만 대통령이 마지막 28대 임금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화갱발, 이시조선의 꽃이 다시 핀다. 그 말이 이시기운이 조금 남았기 때문에 꽃이 다시 피는 거죠. 어느 때는가? 황서지 섭정냐. 황서, 누른지. 이걸 60갑자로 바꾸면 무자년입니다. 무자년 1948년 이승만 대통령이 정권을 쥐고 대통령이 되는 거죠. 옛날 말하면 임금이 되는 거죠.
그래서 12년 동안 이제 대통령 하다가 이제 망명하는 거죠. 또 이제 바뀝니다. 환란 초발 문화하시. 환란이 처음 일어났는데 언제냐? 현사전삼이다. 현사는 검은 뱀인데, 검은 뱀이 60갑자는 계사년입니다. 계사년. 1953년. 그 전에 3이다. 그럼 경인년이에요. 1950년. 53년에서 3년 앞이니까 50년이죠. 경인년에 환란이 처음 일어난다. 6.25 사변이 일어난다. 재발은 언제냐? 서호 양단이다. 소와 이 범의 해 양끄트머리다. 뭐 전쟁으로 일어나는 게 꼭 이 환란이 아닙니다. 이때는 외환 위기, 금방 나라가 부도가 났죠, 완전히. 그리고 그때가 1997년, 98년, 이때가 우후 겨울에 일어나고, 그 초에 98년 초까지 이제 막 나라가 완전히 그냥 뒤집어졌잖아요. 그걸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97년이 무슨 년이죠? 정축년이고, 여기 무인년이죠. 그렇게 됩니다. 그때 외환 위기가 일어났다. 그때가 설위장안, 이 장안에 서울에 눈이 내릴 때다. 그럼 겨울이라는 거죠. 우리 겨울에 외환 위기가 터졌잖아요. 연홍거래 지월야. 그 이듬해 제비하고 기러기가 가고 오는 달이다. 이 제비하고 기러기가 서로가 가고 오고 하는 거는 9월 9일 날 서로 오고 가고 또 3월 3일 날 오고 가고 하는 겁니다. 9월 9일 날은 제비가 이제 강남으로 가는 거고, 그 대신 그리고 이제 기러기가 오는 거고, 3월 3일은 또 반대가 되는 거죠. 강남 갔던 제비가 3월 3일에 오게 되는 겁니다. 기러기는 북쪽으로 날아가고. 그리고 연홍 거래 지월야. 그때다. 산발 세 번째 환란이 일어나는 거 언제냐? 천하 언제냐? 미상불들, 미상 아직 하여튼 자세히 말 못하겠다. 지금 아직 안 일어났는데 여기서 이제 세상 말로 까발릴 수는 없는 거죠. 비밀리에 이제 우리가 추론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또 말하기를 진인세계가 언제 열리나, 이거하고 관계 있는 거죠, 결국은. 화양가춘야. 아주 온화하고 따뜻하고 온화하고 빛이, 온화한 빛이 쬐는 그 아름다운 봄이다. 이게 이 진인세계가 열리는 것을 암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봄이라는 것은 이 갑을이 계절로 말하면 봄이 되는 거죠. 뭐 그런 데서 힌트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는 뭐 몇 년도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곤란하고요. 출지하저야. 그럼 진인이 나오는 곳은 어디냐? 진인이 정도령이 되는 거죠. 계명용규 명사 심리지상 용산지하. 그리고 닭이 울고 용이 울부짖는 명사 심리의 그 용산 아래에 있다. 이 용산이라고 한다고 해서 우리나라 지금 지리적으로 용산을 찾는 사람이 또 있어요. 그러면 안 되죠. 이 계룡입니다. 계룡. 그러니까 계룡이 운다 하는 건 정도령이 진리 말씀을 하시는, 불사영생의 진리 말씀을 하시는 걸 명이나 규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우명석 하듯이. 그럼 어디서 하느냐? 명사십리에서 한다 이겁니다. 명사십리가 소사예요. 소사. 명사십리, 그 모래, 해변가에 그 모래로 유명한 곳이 그 명사십리 아닙니까? 여기 흰모래예요, 흰모래. 십리는 하나님의 이치라는 그이고, 소사에서 불사영생의 진리 말씀을 정도령이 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용산지와, 용산이 궁궁 얼얼에 해당되신 분이 용산이에요. 그럼 여기 뭐 계산이라고 말할 수는 없죠. 계산은 공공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거죠. 이 용산인데 그 속에 개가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 앞으로 나서는 건 용산이에요. 그걸 말하는 겁니다. 천수단서 하진년 신묘 무궁조화 난척. 하늘이 단서를 주는데 언제냐. 이 단서가 이제 결국은 하늘에 비밀이 담겨 있는 거죠. 근데 뭐 책이라고 했지만은 결국 감로해인을 용사를 해가지고 어떻게 한다는 그런 그게 상징적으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너무나도 신묘하고 무궁조화가 있어서 쉽게 하기 어렵다. 계룡기초 하진년, 이 계룡의 나라가 그 기초는 어느 때냐? 계룡의 나라 완성되면 이제 불로불사의 나라가 되고 신선의 나라가 되는 거잖아요. 정도령이 계룡인데 계룡은 정도령의 최종 목적은 지상의 신선의 나라를 건설하는 것이 최종 목적입니다. 뭐 성경적인 용어를 사용한다면은 에덴 동산을 회복하는 거죠. 뭐 극락, 천당을 건설하는 거죠. 어느 때냐? 이제 처음에 시작하는 것이 병신지인 다출지시다. 처음에 이제 앞에 얘기했듯이 기초는 병신지인, 병신, 이 불구자들이죠. 불구자들이 많이 나온다. 이 병신은 이 병신을 얘기하는 겁니다. 육십갑자에. 이때 말세 성군이 되는 그 용천 그 박이라고 하는 그 박태선 장로님이 이 병신년에 천지역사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때 물론 참 눈먼 자들 또는 뭐 귀머거리 또는 뭐 안전병 이런 사람들 많이 모였겠죠. 그때에 기적적인 일도 많이 일어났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병신년부터 시작을 한다. 일국분열 한연시 또 이제 바뀝니다. 한 나라가 이렇게 분열이 된다. 어느 때냐? 삼조 치명 청계진년이야. 이 새가 세 번째로 되는 청계진년이다. 우리나라가 망하고 난 뒤에 닭이 세 번 울게 되어 있습니다. 1909년이 이제 기유년인데 그 뒤에 12년 1921년에 유가 들어가는 해가 되죠. 그 다음에 33년이 또 유가 들어가는 해가 되고, 그 다음에 45년이 되는 을유년에 바로 청계가 되는 겁니다. 이 개는 결국은 새니까 이제 육십갑자에서 설명할 때 유에 들어가는 거죠. 유. 또 청은 가버리니까 을유가 됩니다. 을유년에 세 번 이렇게 세 번째 채가 운데 그때 나라가 남북으로 바뀐다. 남북으로 갈라진다. 이 말이죠. 또 나누어지는 데는 언제냐? 호토 상쟁 수하 상교시야. 45년 을유년에 남북이 이렇게 갈라졌는데 다시 또 갈라질 때는 언제냐? 범과 토끼가 서로 싸운다. 물과 불이 서로 상교한다. 이 토끼가, 범과 토끼가 이 경인년하고 신묘년을 말합니다. 50년하고 51년, 50년이 6.25 사변 터지고 51년까지 치열하게 남북이 싸웠던 거죠. 수화 상교야. 수는 북입니다. 요건 화는 남이고, 남북 간에 교전 상태가 벌어졌다 이겁니다. 이렇게 말하면. 그럼 정전하시, 그럼 정전은 언제냐? 용사상론 황량 용사지월이다. 용사 52년이죠. 경인, 신묘, 임진 계산대, 임진년이 52년, 53년이 계산입니다. 임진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휴전 회담을 하려고 하는 기운이 싹트기 시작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53년도에 황량용사지월 양의 달에, 황이니까 기미월에 음력 7월, 음력 2월이죠. 양력으로 7월달.
음력 6월 달에 휴전회담이 열린다. 옛날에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럼 통합 진년하시, 남북이 이렇게 갈라지고 싸우고 했는데 통합이 되는 때는 언제냐? 상당히 우리 궁금한 제목이 되는 거죠. 용사적구 희월이다. 용과 뱀이 또 붉은 개가 기뻐하는 달이다. 그 용사는 진년과 사년에 붉은 개가 기뻐하는 달이다. 요거는 이 적구는 병술월이에요. 병술월. 병은 적이니까 개는 술이고, 그 병술월인데 병술월이 들어있는 거는 을사년에 들어가 있어요. 을사년. 을사년에 들어갔는데 이 사죠. 그럼 그 앞에가 갑진년입니다. 갑진을사인데 기운이 먼저 갑진년부터 무슨 기운이 들어오겠죠. 실질적으로는 을사년에 병술월에 남북이 통합이 된다. 이렇게 격암유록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백의민족 생진이 된다. 진짜 이제 남북이 통합이 되면 우리나라 백의민족이 정말 살판나는 해가 되는 거죠. 그때부터. 지금은 남북이 갈라지기 때문에 참 완전하지 못하죠. 저구분쟁심 일통. 이제 또 다 바뀝니다. 이 돼지죠. 개. 개, 돼지 같이 막 분쟁심이 막 일어나는 겁니다. 서로 먹으려고 하고 뭐 물 뜯고 하는 그런 마음이 일어나는데, 선동지시 하시. 먼저 선동이 되는 때는 언제냐? 백호 사살지 전무 신지 발대위야. 그리고 백호라는 건 흰 호랑이인데 육십갑자로 바꾸면 경인년이 됩니다. 경인년은 6.25 사변이 일어나는 해죠. 사살이다. 이건 사는 총으로 쏘는 걸 쏴라 그럽니다. 총으로 쏴 죽인다. 전쟁이 총으로 쏴고 뭐 대포 쏘고 이런 현대 무기를 말하는 거죠. 그렇죠. 전무지 후무지 일때까지 없었던 그렇게 옛날에도 없었고 없었던 그렇게 아주 신이 아주 크게 막 일어나는 그런 해다. 그 규모가 대단하다 이 말이죠. 중동하이 허중유실 무무유중. 중동은 그 무슨 뜻이냐? 허중의 유실이다. 이 허 가운데서 실함이 있다. 무유가 없는 가운데 무도 없고 유도 없다. 그런 가운데 그 유신론자들이 이제 크게 일어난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크게 일어나는 때다. 이렇게 중동하이라고 설명을 해놨습니다. 중동은 뭐 지나가는 지금 거의 지났다고 봐야죠. 말동 우화 야기 발동. 그 말동은 또 언제냐? 야기가 발동한다. 현재 지금 이 시기에 들어가 있다고 봐야죠.
성기지중, 나 자신을, 자기 자신 나를 이기는 가운데 이야기가 발동하고 있는 거죠. 마귀와의 싸움이에요. 결국은 나를 이기는 그 과정이 이야기가 발동하는 그 귀를 이기는데, 이겨야 되는데, 그 싸우는 가운데서도 그것이 귀인지는 몰라요, 사람들이. 또 그런 건 나 자신 이기려고 생각하는 사람도 없고, 내 자신과의 투쟁을 한다 하면서도 그것이 귀라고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들은 잘 없는 거예요. 대발천하 피란지시위야. 그리고 이렇게 알려주는 거는 천하의 대란이 일어나도 그 피란하는 방법을 알려주기, 지시하기 위함이다. 막 그런 뜻이죠. 십성하처야 허중유시다. 십성은 어느 곳에 있느냐? 십성이 도대체 어떤 곳이냐? 허중유실이다. 허한 가운데, 뭐 텅 비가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그 안에 실함이 있다. 우성화기 유인처위야. 우성은 결국은 우성화기 유인은 정도령이죠. 얼를. 궁궁과 하나가 된, 궁궁과 하나가 된 얼를. 그리고 궁궁 얼를 정도령이죠. 정도령이 주석하고 있는 곳이다. 거기가 십성이 거기에 계신다. 십성 하나님이 궁궁 얼를 정도령 속에 돼 있는 거죠. 있는 거죠. 양백삼풍하고 그 정도령이 양백성인이 돼가지고 삼풍, 하우로 삼풍 감로해인을 용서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마귀하고 이겨가지고 한 분에 이긴 그분이, 양백삼풍을 감로해인을 하우로 그 감로해인을 이제 그분이 용서하시는 그곳이다. 불로불사 장선지역이다. 이 하우로 삼풍 해인은 불로불사의 그 아주 오래 사는 신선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약에 해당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감로해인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감로해인을 가지고 못 온다면은 마귀를 없앨 수 없고, 그럼 죽음 없는 세상을 열 수 없는 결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감로해인을 가지고 오지 않고 아무리 정교한 이론을 내세워도 마귀를 죽이지 못하면 정도령이 될 수 없는 거죠. 능력은 감로해인을 용서하는 데서 나오는 겁니다. 수승강지촌 유처위지 양백삼풍야. 물기운이 오르락내려 하는 곳이다.
양백삼풍이 있는 곳이다 이 말이죠. 이 생명수가 결국은 오리니 양백성인 정도령이 감로해인을 가지고 천지공사를 하시는 그곳이다 이 말이죠. 거기가 바로 결국은 소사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거기가 십성 하나님이 거기에 계신다. 유지자, 유지군자, 하불신, 난찬난찬야. 지혜 있는 군자들은 어찌 신중히 살피지 않는가? 살피기가 참 어렵다. 살피기가 어렵다. 이 말이죠. 그리고 지혜 있는 자라면 이런 걸 잘 보고 신중하게 잘 살펴가지고 찾아가야 된다. 차차 중 필생 신근독행. 아, 이 중생들이요, 반드시 신중히 삼가 돈독한 그 평소에 행함이라야지 삶을 얻으리라, 영생을 얻으리라. 그렇게 아주 신중하고 삼가하고 아주 돈독한 그런 행동을 해야 된다. 자고 국가 흥망 막자 천신고획. 옛날부터 국가의 흥망은 있어 왔는데 천신이 쉽게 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가호만 받으려고 가만히 있지 말고 노력을 하라 이 말이죠. 정성을 기울이고 그렇게 하라 그 말이죠. 건화조선 서광제 창생, 뭉화의 나라 조선에 서광이 비춰온다. 와가지고 창생들을 구제한다. 정도령이 그렇다. 그런 거죠. 영웅군자들이 자서 자동 서쪽 서양에서부터 또는 동양에서부터 동서양을 막론하고 모든 곳에서 이 모여든다. 정도령이 계신 곳으로 모여든다. 도탄백성 극각대몽 불은 장래 목전지화의. 도탄에 빠진 백성들이여 급히 꿈에서 깨어나라. 맨날 저 욕심에 따라서 잘 사는 것만 생각하지 말고 세상적인 것만 생각하지 말고 불은 장래에 눈앞에 화가 닥치리라. 그런 말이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로서 말운을 끝내고 다음 시간은 성산 심로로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